Squirrel named Caesar eats pretzel.
It's pretzel. What is next?
Eats
Pretzel and Caesar salad to prevent seizure.
Ooh. 와, 스크린 도어가 없어. 이거 너무 위험한데? 그냥 subway. 여기서 파란 선 타고 쭉.
파란색 타고 쭉 여기 걸어서
여기 여기서 내려서 여기 있는 UN에 간대요.
Thank you.
Transfer is available to the steam train.
귀여워. 약간 여의도?
아니, 여기 뒤에가 여의도야 진짜.
뭐야? 여의도? 요 앞에 보면 뭔가 한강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너무 덥다 오늘. 덥고 습하다. 더운 건 참을 만한데 습한 게 너무 괴롭다. 거의 한국인데? 코리아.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코리아. 예.
예.
예전에 윤서 와봤는데 그때 보라색이었대요. 색깔이 바뀌었나 봐.
그때 보라색이었어. 그때 보라색이었어.
오케이. 우.
이거 이쁘죠?
Oh, so nice. 아, 진짜 너무 아쉬워. 못 들어간 거. 아니, 여기 아니라고.
그러니까 이거 말고 더 넓은 거 있는데.
다시 문 닫으니까 그 일찍 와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게 일정이 다 포함이 될
나 새벽에 올게 그냥 혼자. 아침에. 여기 대한민국 있어. 늦어서 못 볼 뻔했는데 아주 화려한 우리 지넬의 설득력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오. 이것도 혹시 얘랑 관련 있나요?
응, 커플이야. 저도 그때 이 색깔 아니었거든.
오.
Sir, is it okay film? Yeah, no filming.
이거 우리가 이쁘다고 했던 거잖아. 그냥 귀여워. 얘는 얼마일까? 얘 14달러?
Yes.
또 세금 붙이면 한 16?
16.
안 되겠다.
16.
아, 윤수가 이거 샀었대, 저번에 왔을 때.
아, 진짜?
응. 와, 지금 물통 보니까 물 먹고 싶네. 아, 색깔마다 의미가 있다. 와.
와.
아, 여기 분위기 너무 좋다.
응.
Your name is King Bubble Tea.
응.
내가 잘못 검색했죠? 콩푸 티 찾으려다가 King Bubble Tea 찾아버렸네.
여기가 거기가 너무. 응.
일단 버블이잖아.
어, 일단 버블이잖아.
한 잔에.
어. 맛있잖아.
먼저 일단은 경민이는 strawberry bubble.
어땠어요, 맛? 맛 어때요?
괜찮아요?
Strawberry 밀크티고요.
응.
아,
그냥 딸기 우유 맛입니다.
진짜요? 저 한 입만 먹어봐도 돼요?
네네. 시원하고 딸기 우유 맛.
서울우유 생각나는 딸기우유 맛. 아, 너무 시원해.
서울 우유 딸기 우유 맛.
맞네. 진짜 딱 서울 우유 맛이다.
응. 응.
저희는 이제 망고 Refresher에다가 망고 boba를 추가했어요.
망고 refresher. 네.
왜냐?
살짝.
지금 너무 상큼하게 먹고 싶어요.
네, 맞아요.
이거 버블 너무 맛있다.
응.
난 좀 더 물컹한 거 좋아해.
빠라바라빠. 제가 뜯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해요. 감동.
그치?
맛있다. 이건 뭐, 이거 좀 텁텁하게 느껴지네, 이거.
응.
너무 맛있다.
맛있어. 너무 좋아.
Boba가 이런 맛이구나.
그러니까.
너무 맛있다. 너무 내 스타일이야. 내 얼굴보다 커.
타겟 가자, 타겟.
이게 3구? 디저트 3구 같은 느낌.
그러니까.
얼굴보다 커.
8,000원?
0.7달러.
그러니까 한 9,000원, 10,000원, 10,000원?
8,000 아니지? 만 원, 만 원, 10,000원 조금 넘어.
응.
10,000원 넘어.
딱 미국 물가만. 어,
네, 근데 그냥 뭐 크니까.
시원해요.
근데 이 정도 용량 생각하면은 납득 가능해.
합리적이야.
근데 디저트 3구도 이 정도 받았던 것 같아. 10,000원 가까이.
어. 이거 X large인데 이것도 강아지 옷보다 이게 강아지 옷보다 작아 이게. 이게 뭐고 이게?
아, 이 왜, 아, 진짜 웃기네, 이거.
뭐라는 거지? 내 가슴만 가리자는 거야 이거? 그러니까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쿠팡에서 8, 9개에 10,000원 했는데, 여기는 12개에 10,000원. 와. <laughs> 아, 왜 작아져?
어? 이거 끌린다, 끌린다.
아, 길이. 아, 이게 좁아져서 말하는 줄.
어, 개 끌려. 어, 개 끌려.
아, 대박 길다. 내가 이거 봤는데, 바지랑, 저 뭐야, 팬티는 사와야 돼.
어, 어. 아, 나 바지 하나도 안 갖고 왔어, 나.
팬티. 아니, 나 팬티는 못 입을 것 같아.
반바지밖에 안 갖고 왔어.
아니, 팬티 에바야. 아, 아니, 이거 봐.
보니까.
아니, 샴푸를 사야 됐거든, 우리가.
응. 다 파네. 안 파는 게 없네. 그래, 나 안 그래도 안 사, 다 안 들고 가도 되나 싶었다.
누가 약 비싸다고 했냐?
우리 엄마 말이 맞았어. 엄마가 다 판다고 약만 잘 챙겨가라 이랬는데.
어, 여기는 사람 사는 나라라고.
<laughs> 그래, 걔네들도 아플 거 아니야.
어, 어.
그래, 안 팔 수가 없어. 근데 이건 좀 가격이 심하다. 이게 9달러라, 10달러란다고?
에반데?
이게 10,000원이라고? 왜?
중간이 없어, 얘는.
아, 안 판다고 했어?
아니, 어.
어, 뭐야?
다 있네. 테라플루도 있고, 다 있고.
야, 아니, 타이레놀도 있고 얘도 있고 다 있는데 없는 게 없어 진짜.
어. 이거 비염 스프레이도 있어, 애초에, 게다가.
비용이 얘네들이 더 심하지 않냐 얘네?
비염 스프레이 당연하지.
<laughs>
와, 괜히 사올 필요가 없네, 이거.
괜히 32kg 채워.
그니까, 괜히 갖고 왔다.
<laughs> 그걸 햇반을 몇 개 더 가져와.
어. 그니까, 어.
아, 너무 웃겨.
햇반.
잠깐, 햇반 크기 왜 이래?
그니까.
아, 미친 거 아니야? 밥을 이만큼만 먹는다고?
야, 이게 뭐야, 이거는 요거트 아니야?
요거트 아니야? 요거트 통.
야, 요거트 통이야, 이거.
아, 장난아?
어. 에반데?
아니, 누가 쌀을 이만큼만 팔아? 아무리 그래도.
어, 여기 아래에 있다, 쌀.
아, 아니, 야, 시리얼, 야, 시리얼?
아래, 아래, 아래.
근데 이거 그 세로만 녹지 가로로 두껍지도 않아 그렇게.
우와, 맞네.
맞아랐네, 맞아랐네.
Oh my god, looks good. 들어가고 싶어, 얼른. 들어가겠다, 이번에. 와, 대박. Magnet. 아, magnet 사러 왔는데 magnet을 이제 안 판대요. Magnet? 그리고 magnet이라고 하면 못 알아듣더라. Magnet? Where is magnet? Where is magnet? Keyring이라도 사야겠다. 아, 이거 너무 귀여운데?
뉴욕 모양 뭐 없나? 뉴욕 모양?
자유의 여신상 있어.
어디 어디?
이 keyring이 있는데. 짠! 이게 어떻게 구한 거냐? 40분 거린 거야. 처음에 찾아봤는데.
응.
아, 맞아 맞아. 40분인데 안 간다 했잖아.
체인점이었나 봐.
아, 그래서 많았어?
<gasps> 언니, 근데 이거 녹았어.
그래서 레고 찾으러 갔는데, 어?
녹았어.
봐봐 봐봐.
Already?
녹았어. 이거, 응.
아, 근데 여기 푸딩이 이렇게 원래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응, 그 젤라틴 넣은 푸딩이 아니라
휘핑 크림 같이?
아.
과자에 크림 넣고 녹을.
아, 근데 바나나 푸딩이면 이 식감이 맞을 것 같아.
응.
질감이.
아, 건들지 마.
집 가서 냉동고에 넣어놓고 샤워하고 먹자. 어.
이거 서로 샤워하고 만나자.
어, 샤워하고 우리 방으로 와요.
어. 후!
짜잔.
맛있겠다.
오, 진짜 완전 바닐라 푸딩의 정석인데 비주얼이?
그니까 맛있겠다.
아, 이거 살짝 너무 기대돼. 아까 전에도 이거 s'more인데 s'more.
이게 초코였나? S'more?
S'more 푸딩.
S'more. 그니까 s'more가 근데 마시멜로 아님?
우와, 개 맛있겠다. 어, 마시멜로 푸딩.
<gasps> 맛있겠다.
위에 겉에만 긁어 먹어볼까?
내가 한 입 먹어볼게.
우와, 맛있다.
맛있다. 근데 이제 푸딩이 뭐 이상하게 우리가 젤라틴 들어간 푸딩이 아니다.
응. 응.
응, 맛있잖아.
아, 진짜 개 맛있다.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응, 내 스타일이야.
엄청 달 것 같아. 이거 마시멜로가. 아, 그 초코 진짜 맛있다.
하나 푸딩.
이게 초코가 아니긴 한데.
이 초코, 이.
으.
바나나 초코.
응.
진짜 맛있어.
개 맛있죠?
진짜 아니 이게 구글맵에 리뷰가 4만 개가 있었다니까 자기야.
와,
장난. 친구가 이건 꼭 먹고 그랬어.
응.
아니, 그냥 이렇게 이렇게 든다고.
뭔 수업이지, 저게?
어, 그거를
내가 초상권을 위해서 엉덩이를 가렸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니, 이렇게 한 발짝씩. 하나.
웃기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